안녕하세요. 낭만마녀입니다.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시월 애정운, 자, 시월 달에 나의 애정운은 어떻게 흐를까, 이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가을의 애정운 이렇게 이제 봐봤는데, 그 가을의 애정운은 약 이, 삼 개월간의 애정운을 본 것이라면 또 질문이 사랑이 과연 올까, 이런 질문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시월 한 달간, 딱 시월 한 달간 나의 애정운은 어떻게 흐를까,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끌리는 카드 하나 선택해 주세요. 시월 애정운 일 번 해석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과거, 곧 다가올 상황, 과정, 결론. 자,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쩌면 썸 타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이미 막 사랑이 시작된 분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이나 또는 에스엔에스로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호감을 가지는 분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현재 상황에서 운명의 수레바퀴, 행운의 수레바퀴가 나왔고 곧 다가올 상황에서 러브카드가 뜨네요. 연인들. 하지만 과정에서 무기력, 실망 이런 카드가 뜨는 걸로 봐서 곧 사랑에는 빠지겠지만 한쪽이, 하, 어느 한쪽 분이 좀 심드렁해진다, 약간 권태로움을 느낀다, 실망감을 가진다 이렇게 보여지지만 결론은 어, 여성분이 적극적으로 어떤 애정 표현을 하겠다. 그래서 좋아진다. 이 여성분은 사랑을 능수능란하게 다룰 줄 안다. 이렇게 해석되어집니다. 물론 선택하신 분이 남자분이고 이게 결론이라도 남자분이어도 이 지팡이의 여왕 같은 속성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면서 이렇게 능력이 있다. 여자를 잘 다룰 줄 아는, 진심을 다하여서 다룰 줄 아는 그런 능력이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분명히 한 번에 시월달 안에 뭐 실망이라도, 실망스러운 말이라도 듣게 된다 하더라도 잘 이겨내겠다 보여지고요. 조언자 카드, 조언자 카드는 사랑을 쟁취하다 이거든요. 그래서 연인 사이라면 서로 한 단계 더 발전한다. 서로 서로 마음을 이해한다. 또 둘의 관계가 잘 발전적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시월달 애정운은 중간에 고비는 있지만 그 고비는 아무것도 아닐 것 같고요. 자, 애정운은 좋은 편이고 만약에 싱글이다 하더라도 곧 사랑하고픈 연인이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나는 그 연인을 휘어잡을, 그 연인에게서 호감받을 능력이 될 것이고 사랑을 쟁취한다. 그래서 싱글인 분들도 이 일 번 카드는 무척 좋다, 애정운이 좋다, 이렇게 해석되어집니다. 일 번 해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월달 애정운 이 번 해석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과거, 곧 다가올 상황, 과정, 결론. 네, 현재 상황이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즐거운 연애를 하고 있다. 살짝 가벼워 보이긴 하지만 즐거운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이다. 연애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더라도 그러면 당신은 능력자예요. 당신은 아주 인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마법사 카드가 현재에 나와 있으므로, 자, 짝사랑 따위는 아마 모르실 것 같고 사랑을 많이 받는 인기남, 인기녀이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즐거운 사랑을 하고 있다. 자, 과거 카드가 지팡이를 든 왕인데요. 이 사람은 무척 정력적이고 이 카드를, 이번 카드를 여자분이 뽑으셨다면 남자분이 더 사랑한다. 이렇게 보여주시고, 만약에 남자분이 선택하셨다 하더라도 나는 아주 능력이 있고 정력가이고 여자를, 여자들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 그리고 나는 아주 인기남이야. 이렇게 말해주는 카드인데요. 자, 곧 연애를 하고 있다면, 곧 연애를 하고 계시다면 곧 냉정기를 맞겠다. 말싸움이라도 좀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연인이 계시다면은요. 만약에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한동안 못 보는 일도 생기겠다.
희생의 카드거든요. 과정은. 그리고 이것은 서로 서로 마음을 알아준다. 또 그 마음을 보답받는다. 이런 카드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사랑이 시작된다. 즐거운 소식 또는 즐거운 연애, 호기심이 가득한 연애. 그래서 인기남이라서, 만약에 남자분이 선택하셨다면 인기남이라서 또 호기심이 가는 여자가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연애를 하고 계시다면, 남자분이건 여자분이건 연애를 하고 계시다면 어떤 싸움이 있어서 냉정기는 잠깐 맞겠지만 그 마음이 서로 서로 이해가 되어서 다시 즐거운 연애가 시작되는 화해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조언자 카드. 네, 컵을 든 왕이 나오네요. 매너 있다. 그리고 상대방을 잘 배려한다. 물론 왕이기 때문에 어떤 연애에 있어서는 아주 배려심이 깊고 상대를 잘 능수능란하게 다룬다. 그리고 무척 대표적인 키워드, 무척 매너 있다. 사랑의 감성이 풍부하다. 그래서 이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시월달 애정운은 이 컵의 왕처럼 아주 감성이 풍부한 연애를 하시겠다. 물론 잠깐 냉정기는 갖겠지만 그래도 다시 즐거운 연애가 시작되고 마음도 아주 행복한 그런 연애를 하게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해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월 애정운 삼 번 해석하겠습니다. 현재, 과거, 곧 다가올 상황, 과정, 결론. 네. 현재 상황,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연인들이 나오네요. 자, 과거, 이별을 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돌아온 것 같아요. 이별을 했는데 돌아와서 다시 사랑하고 계신 것 같고요. 곧 다가올 상황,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 행맨이 나오네요. 그리고 과정이 다툼, 서로 자존심을 굽히지 않는다. 자, 결론. 이제는 말을 하여야 할 때, 또는 너무 그렇게 너만 참지 마. 이제는 불합리한 것은 이야기를 해야 해. 그래야 너희는 관계가 진전될 수 있어. 속으로만 삼키지 마. 애정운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카드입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애인분이 있으실 것 같고 그분이랑 이별도 맞이했고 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계속 또 싸우고 그리고 이제 자존심을 지키려고 무척 경계하고 있다. 하지만 이 카드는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불합리하다고 말을 해, 이렇게 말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꾸 무언가 삐그덕거린다면 이 카드가 말하는 것처럼 불합리한 것은 불합리하다, 부당한 것은 부당하다, 너의 그런 행동은 나는 싫다, 이렇게 표현을 명확하게 하셔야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조언자 카드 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이분들은 계속 이렇게 싸우고 화해하고 싸우고 화해하고 이렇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 번을 선택하신 분이 아, 저 솔로예요. 저 애인 없어요. 이렇게 하신다면 지금 마음에 드는 누군가가 짝사랑하는 분이 계신 것 같고 과거에 그 짝사랑하는 분을 좀 마음에서 지웠다 이렇게 보여지고 다시 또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많은 갈등이 내적 갈등이 계속되고 하지만 나의 자존심이 무너지면 어쩌지? 이렇게 될 것 같다. 하지만 또 다시 돌아간다. 짝사랑으로. 또는 짝사랑하고 계시다면 또는 행운의 수레바퀴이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생겨서 변화가 생겨서 사랑이 올 수도 있겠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겠다. 짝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이가 될 수도 있겠다. 운명의 수레바퀴는요, 정말 어떤 운명적인 변화 이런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싱글이신 분들도 기대를 해보실 만하고요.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변화가 올 것이고 또한 이 카드는 변화해, 변화를 가져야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단호하게 어떤 의사 표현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삼 번 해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월 애정운 사 번 해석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과거, 곧 다가올 상황, 과정, 결론.
네, 지금 너무나 모호한 상태이시네요. 애인분이 있다면 애인분이 있을 것 같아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런데 그 애인분이 딴 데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니면 사 번을 선택하신 시청자 본인이실까요? 딴 데를 보고 계신 분이. 그래서 지금은 무언가 불확실하다, 모호하다, 약간 불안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곧 다가올 상황에서 이런 남자가 나타난다. 검을 든 왕인데 이 사람은 무척 영리한, 이지적인, 가슴은 차갑지만 머리는 무척 영리한 그런 사람이 나타나서 사랑이 시작될 것 같아요. 사랑이 시작돼서 온통 이 사람에게 집중되는 그런 상황. 시월 달에는 그래서 어떤 좀 삼각관계에 좀 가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 자, 그렇다면 조언자 카드. 네, 조언자 카드도 사랑이 시작된다. 이 카드가 나와서 사랑이 시작되면 이 카드는 사랑은 오래 갈 거야 라고 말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과거에 나를 버리고 딴 데를 보는 사람이 있다면, 그래서 현재 모호한 상황이라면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시겠어요? 시작하셔야겠어요. 아니면 내가, 내가 지금 등을 돌려서 지금은 불안하고 무언가 모르게 불확실하다면 곧 이런 사람이 나타날 것이므로 사랑은 시작될 것이고 거기에 그 사랑에 집중할 것이고, 그리고 조언자 카드도 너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 카드는 임신을 조심하라, 임신할 수 있다 이런 카드이기도 하고 또 외국 관련 카드이기도 해요. 이 영민한 사람, 이 검을 든 이 왕 같은 사람이 어쩌면 외국 관련인 사람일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사람은 무척 샤프하거든요. 외모로도 너무 준수하게 잘생긴 사람이어서 정말로 짧은 만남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밤을 보내서 임신할 수도 있고, 자, 그러니까 임신은 조심하시고요. 새로운 사랑은 시작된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사 번 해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월 애정운 오 번 해석하겠습니다. 현재, 과거, 가까운 미래, 과정, 결론.
네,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 어떤 분들이 오 번을 선택하셨을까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카드들을 보면 마치 상류사회, 업타운 이런 느낌이 나는데요. 자, 왕, 왕, 여황제, 교황 이렇게 어, 제가 카드를 선택할 때 스토리를 만들어서 그 스토리에 맞는 카드를 음, 뽑는 게 아니고요. 오 번을 선택할 분들의 시월달 애정운은 어떨까 이러면서 마치 상담자가 카드를 초이스하는 것처럼 그렇게 뽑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왔어요. 자, 현재 상황, 검을 든 왕. 외모나 뇌나 다 샤프한 왕. 무척 영리하고요. 하지만 가슴은 조금 차가울 수 있고 말을 한마디 한다면 물론 말을 매너 있게는 하겠지만 조금 화가 나면 잔인하게 좀 막말하는 스타일인 왕. 자, 과거의 남자. 과거의 남자는 매너가 짱인 왕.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왕. 술을 좋아한다. 음악에 조예가 깊다. 이런 왕이고요. 자, 곧 다가올 상황. 여황제. 이상형의 연인을 만난다. 이상형 사람에게서 고백을 받는다. 아무튼 모든 질문에 yes. 그리고 여황제잖아요. 그래서 모든 질문에 다 가능해요. 그리고 대표적인 키워드, 이상형에게서 고백을 받는다. 자, 교환카드, 결혼카드이거든요. 결혼카드 이거 또 하나 이걸 보자면 이제 양다리, 그리고 선택을 강요받는다. 내랑 결혼할래 말래, 결혼 안 하려면 헤어지든가, 이런 좀 강압적인 선택을 강요받겠다. 결론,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한다. 사이가 좋아진다. 물론 원한다면요. 자, 곧 다가올 상황이 여황제인데 사랑에 고백받는다. 이상형을 만난다. 그리고 청혼을 받겠다. 청혼을 받아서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한다. 그래서 과거의 남자는 풍류를 즐길 줄 알고 매너도 좋지만 현재의 남자는 검을 든 왕이 나타났다. 검을 든 왕이 지금 나의 애정운에 영향을 끼친다. 그 검을 든 왕이 나의 이상형이다. 그리고 고백을 받는다. 결혼을 할래 안 할래 선택을 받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한 단계 한 단계 둘의 관계는 이제 발전적으로 나갈 것이다. 조언자 카드. 아, 그런데 조언자 카드는 나는 연애 따위는 필요 없어. 나는 그냥 이대로가 좋아. 돈 많은 백수, 부르주아. 놀고 먹어도 충분히 될 만한, 어, 너는 그래 즐겨. 너는 너의 그 여유로움을 즐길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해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시월 애정운 따위는 상관없지 않을까요? 또 아니에요. 저 시월 애정운 상관 있어요. 한다 하더라도 정말로 좋은 사람이 나타나고 정말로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하고 결혼까지도 가능한 그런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애정운이 무척 좋다. 그리고 애정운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아. 이런 삶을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 번 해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